안녕하세요. 바다TV 운영자 고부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bbox의 다용도 머그컵입니다. 자, 이름에서 알다시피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저는 특히나 추천하는 기능은 바로 이런 과자를 담는 그릇입니다. 처음에 우리 아이에게는 과자를 하나씩 주면 되는데요. 어느 순간부터는 과자 봉지째 달라고 합니다. 그랬을 때 아이에게 과자 봉지를 준다면 과자가 쏟아지겠죠. 그런데 이 다용도 박스를 사용한다면 다음과 같이 과자를 집어넣고, 자, 보이시나요? 아기 손을 통해서만 나오고 그 위에는 과자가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과자를 먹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할 수 있는데요. 이 다용도 과자 박스 하나라면 여러분의 여행길이 보다 즐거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